이십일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 이 대시 너는 내 운명 동상이몽이 에서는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유호정이 반전 수사자 캐릭터를 공개한다. 이날 엠씨들은 이재룡 씨가 유호정 씨가 수사자라고 했다고 폭로하며 남편분이 유호정 씨를 무서워하고 눈치를 많이 보는 것 아니냐고 물었고, 유호정은 남편이 눈치를 많이 본다 그런데 말을 안 듣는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뒤이어 유호정은 제가 진짜 무서운 사자면 안 할 텐데 남편이 말로만 수사자라 하지 본인이 하고 싶은 건 다 한다고 덧붙여 또 한 번 폭소를 선사했다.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연예계 대표 인꼬 부부지만 유호정은 이날 녹화 당시 결혼 생활은 고난의 연속이다라는 말을 남겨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엠씨 김구라가 남편과 싸운 적이 있냐고 묻자 유호정은 신혼 초에 싸운 적이 있다며 예상치 못한 이것 때문에 이재룡과 다툰 에피소드를 공개하는가 하면 두 사람의 여행 동상이몽을 공개하기도 해 시선을 끌었다. 우리 이혼설에 두 아이 상처 입을까 두려워. 탤런트 이재룡 유호정 부부가 공개적으로 이혼설 해명에 나섰다. 두 사람의 해명은 이십팔일 오후 에스비에스 탄현 제작센터에서 진행된 에스비에스 이재룡 정은아의 좋은 아침 첫 녹화의 첫 게스트로 유호정이 참석하면서 이루어졌다. 구 년 만에 토크 프로그램 진행자로 나선 남편의 프로그램에 유호정이 첫 손님으로 나선 것이다. 이날 두 사람은 결혼 초 잠시 별거했던 사연을 솔직하게 공개하고 항간에 떠도는 이혼설에 대해서 해명했다. 이재룡은 결혼 세 개월째 길을 잘 들여놔야 한다는 선배들의 말에 과욕을 부렸다가 아내가 한 달간 집을 나간 적이 있다면서 처음 일주일은 아내 없는 생활이 좋았는데 이후 후회가 밀려왔다. 곧 아내를 찾아가 무릎 꿇고 빌었다고 말했다. 유호정은 그때 이 사람은 제가 알던 사람이 아닌 것 같았다면서 그때 친정엄마가 걱정하실까봐 친척 언니네 가서 있었다고 회상했다. 결혼 여섯 개월 동안 소소하게 싸울 일은 다 싸워봤다는 이재룡은 어렵게 아기가 생긴 아내의 출산을 함께하기 위해 당시 육백 명이 기다리는 촬영을 기다리게 한 적도 있다고 말했다.
유호정은 태교 기간 중에 남편이 구워준 가물치에 감동받은 사연을 공개하기도 했다. 두 사람은 이혼설에 대한 질문에 답답해했다. 이재룡은 씨에프 때문에 둘이 사는 척 한다는 말을 들을 때 황당했다. 부부 씨에프를 많이 찍은 것도 아닌데 웃음. 결혼 초에 싸운 일을 아시는 분들 때문이지 이혼할 거다도 아니고 이혼했다는 말에 어이없었다고 말했다. 유호정은 이상하게 결혼 초부터 쭉 들려온 이야기라면서 둘이나 되는 아이들이 이제 알아들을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 아이들이 상처받을까 두렵다. 항상 조심해 살아야겠다는 생각이다 라고 말했다. 두 사람은 이날 다음 생에 태어나서도 이 사람과 결혼하겠다는 질문에 결혼한다는 의사를 동시에 밝혀 굳은